1강에서는 저희가 이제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2강에 대해서는 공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SF의 무대, 어떤 상상은 현실이 된다. 어디로 갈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어디로 갈 것인가? 이 질문은 되게 어떻게 보면 사이언스 픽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익숙한 질문일 것 같아요. 뭐 where to 영어로 이렇게 해서 뭐 스타트렉이나 이런 영화 보면 항상 이렇게 어디로 가지? 그런 질문을 하죠. 이 질문 자체는 뭐 이렇게 뭐 익숙한 질문인데 이 질문에는 담겨져 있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모험에 대한 호기심이 있겠죠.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를 경험할 수 있겠구나, 이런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새로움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질문은 자주 등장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자주 등장해야만 하는, 꼭 등장해야만 하는 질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수적으로 계속 얘기해야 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질문 자체가 SF를 생존시키는 질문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보면 SF는 이 질문에 답을 하면서 생존해 나가는 것이죠. 오늘은 이제 이 용어를 제가 주로 갖고 얘기를 할 텐데, 현실 도피, 영어로는 escapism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현실 도피가 이 사람의 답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이언스 픽션이 초반에는 19세기 말 20세기 초에는 이 현실 도피적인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그걸 바탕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 20세기 중반에 이르러서 점차적으로 현실 비판에 대한 작품들이 나옵니다. 사회적인 이슈가 있고 그 이슈를 과학소설적인 그런 어떤 사이언스 픽션적인 방식으로 재구성해서 그 이슈의 그런 어떤 숨은 의미들을 찾아내고 그럼으로써 그 비평을 하고 비판을 하고 이런 작품들이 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브리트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SF가 던지는 질문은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문제야. 이게 그 문제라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고, 판타지가 던지는 문제는 이 세계에 들어와서 잠시 있다 가지 않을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저 사는 거 힘든데 책 읽으면서 잠깐 현실 도피해서 거기 가서 살지 라고 해서 그 작품들을 더 많이 읽고 보고 이런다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데이비드 시드라는 그 비평가는 현실 도피의 입장에서 사이언스 픽션이 이제 세 가지의 여행을 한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는 이제 당연히 이제 지구상에서 여행을 하는 거죠. 이거는 뭐 사이언스 픽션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많은 문학 장르에서 있었던 여행기죠. 뭐 뭐 유토피아 같은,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 같은 작품도 여행기이고, 뭐 걸리버의 여행기도 여행기고, 우리에게 익숙한 그런 어떤 여행기는 로빈슨 크루소 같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구상의 새로운 곳을 가는 그런 여행기죠. 그런 여행기가 있고, 19세기에 들어서 좀 새로운 여행기가 발생하는데, 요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이언스 픽션의 약간 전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구 속으로 여행하는 거. 여기 이제 여러분이 어렸을 때 읽었을 것 같은 쥘 베른의 그런 어떤 지구 속으로의 탐험 뭐 이런 거, 이런 작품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어떤 면에서 좀 사이언스 픽션 같냐면, 이 지구 속을 가는 것은 사실은 당시에 일반인으로서는 되게 힘든 일이고 잘 모르는 일이죠. 지금은 뭐 물론 현실이 어느 정도 현실이 됐지만 20세기 초에서는 그게 어떤 상상의 그런 영역에서, 근데 더 이상 이제 신비로운 그런 어떤 방식이 아니라 과학기술적인 방식으로 우주여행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사이언스 픽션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초반에 사람들은 그래서 이게 이 장르를 스페이스 픽션이라고 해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뭐 사이언스 픽션으로 이름이 고착화되긴 했지만, 그리고 그 결과로 지금도 사이언스 픽션 하면 우리가 우주선을 항상 떠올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나가서 여행을 하고 모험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이 사이언스 픽션의 아주 대표적인 이야기가 되고, 그런 모험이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어떤 여기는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그런 어떤 질문에 답을 해주는 그런 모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열광하고 사람들이 이제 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막 찾아 읽어보고 그러면서 이제 대중의 인기를 얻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장르, 그런 사이언스 픽션의 그런 우주 여행, 우주 모험의 장르를 우리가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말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스페이스 오페라에 보면은 이제 우주 공간을 나가서 안 좋은 그 적들을 만나고 그 적들을 만나서 싸우고, 그래서 주인공들이 정의롭게 승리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사랑에 성공하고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그게 이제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그런 장르의 그런 기본적인 틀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는데, 이 윌슨 터커라는 사람이 그 스페이스 오페라를 얘기하면서 세 가지 특징을 얘기를 합니다. 스페이스 오페라에서 꼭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우주선, 두 번째는 재미있는 모험 이야기, 세 번째는 정형적 플롯과 평범함, 이 세 가지 특징을 얘기합니다. 우주선이죠. 뭐 당연히 우주선이 필요하죠. 뭐 이전에 그런 어떤 여행기랑 다른 이유가 바로 우주선의 존재이기 때문에. 근데 우주선이 또 재밌는 이유는 이게 과학기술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선의 그런 발전, 우주선의 그런 어떤 성장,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게 되죠. 여러분 이렇게 지금 사진이 4개 있는데 가장 왼쪽, 제 화면의 왼쪽에 이렇게 위아래로 있는 거는 이게 스타트렉에 나오는 우주선입니다. 왼쪽 위에 있는 우주선은 스타트렉의 이제 우주선은 이제 이렇게 워프 스피드라고 해갖고 워프 여행을 하죠. 첫 번째 워프 여행을 하는 한 비행 우주선입니다. 이게 피닉스라는 비행기고 생긴 게 좀 촌스럽죠. 지금 기준에 보면은 최초에. 근데 밑에 보면 엔터프라이즈라고 해서 지금 요새 이제 스타트렉에 등장하는 그런 우주선인데 엄청나게 그 발전을 했죠. 더 세련되고 더 멋있어지고. 그러니까 이걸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주선의 발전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스페이스 오페라의 그런 어떤 재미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제 하는 재밌는 모험 이야기는 조금 나중에 얘기하고, 세 번째 특징, 정형적 플롯과 평범함. 이건 좀 이상한 말이죠. 왜 플롯이 정형적이고 뭐 뻔하고 그 다음에 평범하면 뭐가 재밌지? 이게 왜 이게 중요하지? 이런 것들은 좀 버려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는 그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장르가 초반에 어떤 식으로 상업적으로 발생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의 스페이스 오페라는 잡지 형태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잡지에 짧은 얘기로 나온 거죠. 이야기로. 단편 소설 장르. 근데 이게 잡지가 뭐 한 달에 두 번 정도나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책을 보면 이제 계속 자기가 보기 때문에 뭐 어떤 복잡한 이야기가 있어도 그걸 따라잡지만, 잡지는 그렇진 않죠. 뭐 보면은 예전에 읽었던 게 좀 기억도 안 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중간부터 들어 이야기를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봤을 때 좀만 봐도 아, 이게 무슨 얘기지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형적 플롯이 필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재밌는 모험 이야기인데 이게 참 애매합니다. 왜냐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되게 평이하고 그 다음에 정형적인 플롯인데 그런데 어떻게 재밌게 하지? 이게 되게 이상하죠. 그러니까 정형적이고 평범한 이야기를 어떻게 새롭고 낯설게 만들 것이라는 질문이 던져집니다. 이 말은 상업성, 그러니까 잡지 형태로 나오는 스페이스 오페라나 사이언스 픽션을 그 대중성, 대중이 좋아하는 이야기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이 어떻게 보면 되게 모순된 질문이지만 이거는 사이언스 픽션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질문이죠. 그래서 이 질문을 어떻게 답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주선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스페이스 오페라나 오페라 같은 그런 어떤 우주로 나가는 그런 장르에서 정말 새로운 것은 외계인이죠. 그런 많은 외계인들 중에 가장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두 외계인이 이제 요다랑 추바카죠. 이 두 외계인들 중에 요다가 정말, 정말 인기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사이언스 픽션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외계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이언스 픽션이나 이런 데서 외계인을 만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걔네들이 나쁘기 때문에 싸우고 걔네들이 이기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어떤 시각들, 우리의 선입관들을 바꾸는 계기가 되는 거죠. 외계인은 뭐 우리는 몸집이 커야지 힘이 세고 뭐 이런데 요다는 그런 인물이 아닙니다. 그런 외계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던 선입관들을 정반대로 보여주는 그런 어떤 외계인이라서 외계인이 갖고 있는 어떤 장점을 아니면은 그런 뭐랄까 가치를 그대로 현현한 그런 어떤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옆에 보면 추이라고 해서 추바카라고 해서 우키족의 그런 어떤 외계인인데 한솔로랑 맨날 같이 다니는 외계인이죠. 그래서 이제 연합군들을 계속 도우고, 근데 최근에 보면은 한솔로가 죽은 후에도 추바카는 계속 이렇게 연합군에 나와서 도와줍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두 외계인, 이 요다와 추바카는 이 연합군의 동반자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스타워즈의 시리즈를 계속 유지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게 스타워즈만 보면 뭐 제다이 얘기고 인간의 얘기처럼 들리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이 두 외계인이 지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사실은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뭐 요다 같은 경우에는 죽어서도 막 정령으로 다 계속 등장하기도 하죠. 추바카는 이제 한솔로가 죽어도 계속 동반자로. 그래서 우리가 보통 외계인 하면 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외계인의 모습을 보여줘서 아주 친근하고 그리고 선하고 그리고 우리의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동반자로서의 외계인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스타워즈의 그런 외계인은 좀 특별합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끝낼 텐데 이렇게 외계 행성에 대해서 조금 고민했으면 할 쯤에 바로 새로운 공간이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사이버스페이스죠. 사이버스페이스란 말 자체가 이제 여기 보면 윌리엄 깁슨이라는 작가가 1982년에 버닝 크롬이라는 어떤 단편 소설을 썼는데 거기서 처음 만들어낸 말입니다. 우리가 사이버스페이스 하면 지금 막 되게 우리 익숙하고 뭐 마치 과학 용어처럼 얘기를 하지만 문학에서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그래서 사이버스페이스라는 용어를 그때 만들고 그리고 84년에 뉴로만서라는 영화 작품을 썼습니다. 윌리엄 깁슨이. 그리고 최근에 뭐 엔더스 게임이라는 뭐 작품이 있는데 거기도 우주와 사이버스페이스를 이제 조합함으로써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사이버스페이스라는 그런 어떤 새로운 공간이 등장했다고 하더라도 우주라는 공간은 여전히 이 사이언스 픽션에서 제일 중요한 그런 어떤 곳이고, 왜냐하면은 그거는 우리가 현실 도피라는 그런 어떤 사이언스 픽션만의 재미를 만들어주는 그런 공간이고, 그리고 그 재미가 없다면은 사이언스 픽션의 대중성을 잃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모두가 유지돼야 되는 거. 그래서 사이언스 픽션의 미래가 가능해지는 그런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이언스 픽션을 읽으실 때 뭐 재미로만 있는 그런 어떤 현실 도피적인 그런 어떤 작품들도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보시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